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서머너즈워 백년전쟁, 서머너즈 IP를 이용해서 만든 게임인데 드디어 출시가 임박했나봐요. Closed beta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언제? 11월 21일부터. 마침 또 11월 21일은 서머너즈워 월드 아레나 챔피언십 결승날이죠. 그래서 여기 사이트가 열렸어요. 그래픽이 좀 실사화됐어. <laughs> 저희 다른 사람들은 저 유니콘이 좀 별로 안 이쁘다 이런 얘기하는데 나는 조커가 <laughs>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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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
아니 내가 알던 서머너즈워의 그 귀여운 조커가 사라지고 진짜 왜 미친놈이 <laughs> 진짜 저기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그 조커가 돼버렸어. 어? 자, 일단은 내용 면면을 보자면은 지금 서머너즈워의 몬스터들이 그대로 나오고 서머너즈워 몬스터들의 스킬을 그대로 쓰네? 그지? 폭탄 터트리기라든지. 내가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고 판단하기로는 기존 서머 몬스터들의 스킬들을 잘 재현했다. 그래서 IP를 보고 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롭게 즐길 수 있다 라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게임이 딱 보니까 다분히 전략적이네. <laughs> 그죠? 뭔가 캐주얼한 건 절대 아니야. 쉽게 쉽게 가는 게임은 절대 아닌 것 같아. 맞지? 실시간으로 굉장히 급박하게 진행되는 것 같고 컨트롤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 그러네.
백년전쟁에서 PD 맡고 있는 이승민입니다.
밸런스 기획자 박경훈이라고 합니다.
서머너즈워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턴제 RPG라고 한다면,
우리 백년전쟁은 8대8 실시간 대전 게임입니다.
아, 턴제라고 말한 게 아니구나.
백년전쟁에서는 피지컬과 뇌지컬 둘 다 중요한데요.
애초에 턴제라고 말한 게 아니네.
턴제 전투와 달리 스킬을 쓰면은 즉각적으로 나가고 그리고 상대방도 그 스킬에 맞춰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식이다 보니까
이것을 최대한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서 긴장감과 재미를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해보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.
야, 이거 굉장히 엄청 머리 보면 볼수록 굉장히 머리 써야 되는 게임 같은데 이거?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일단은 해봅시다. 해봐야 할 것 같아. 왠지 막 파고들 요소 많고 하면은 또 빠져들 수 있을 것 같거든? 이번 주말에 월드 파이널 하니까 월드 파이널 끝나고 한번 달려봐야겠네요. 예. 자, 다음 주에 한번 제가 달려볼 테니까 같이 해봐요. 예.